어린이날과 어버이날이 있는 5월은 가족의 의미가 더욱 깊어지는 한 달입니다.
전남 여수에서는 그림으로 부모와 자식 간의 소통을 이어가는 국내 최고령 작가와 그의 아들이 함께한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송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공원을 거닐며 바다를 바라보는 다정한 부부. 푸른 배경 위로 길게 늘어뜨린 잎을 자랑하며 시원하게 솟아오른 이름 모를 식물. 올해 96세로 국내 최고령 작가인 김두엽 할머니의 작품입니다. 김 할머니가 그림을 시작한 건 83살. 달력 뒷장에 몽당연필로 그린 사과 그림을 화가인 아들이 보고 칭찬을 건넨 순간부터 붓을 잡았습니다.
연필로 시작해갖고 그리다가 그 다음에는 저 색연필 사다 줘갖고 어쩐지 마음이 그리 행복하더라고. 기분이 이제 좋으니까 이제 길고 있는 거지. 이제 점들어 앉아서.
지금까지 김 할머니가 그린 작품은 모두 700여 점. 활발한 작품 활동에는 아들의 든든한 지원이 뒤따랐습니다. 이현영 화가는 미술도구 준비는 물론 서울과 부산 등 어머니와 함께 초청받은 전시회라면 어디든 동행했습니다. 택배 일을 병행하는 이 씨는 하루 중 퇴근이 가장 기다려진다고 말합니다. 어머니가 그린 작품을 두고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순간이 가장 행복하다는 겁니다.
사실 아들하고 어머님하고 그렇게 대화를 할 만한 거리가 없어요. 네. 그 집에 그 돌아오는 설레임, 그런 시간들이고 집에 와서 또 어머님과 그림에 대해서 어떤 대화들을 좀 하고 자꾸 생각을 끄집어내시고 또 그림 그리시는 모습을 계속 보고 싶은 거.
김할머니에게 찾아온 제2의 삶이자 어머니와 아들의 소통 방식으로 자리 잡은 그림. 김할머니와 그의 아들이 함께한 23번째 전시 모자전 동그라미는 오는 27일까지 여수 에그갤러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아영입니다.